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넷째 주에 나온 제품 중에 눈에 띄는 제품들을 살펴보는 시간. 자, 이번 주도 연말이라 그런지 제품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첫 번째 제품은 타이토에서 만든 오버로드 Coreful 알베도 메이드 버전입니다. 아, 천사건담에서 이만 칠천 원에 예매 중이고 내년 유월에 나올 예정이에요. 아직 정확한 정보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높이는 알 수 없지만 기존의 타이토 경품 피규어들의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메이드 버전이라고는 하지만 수영복과 메이드가 교묘하게 섞여있는 그런 재밌는 제품. 일단 이 캐릭터의 매력이 아주 잘 살아있고요. 그리고 이 입맛을 다시는 표정이 <laughs> 굉장히 장난스러우면서 귀엽습니다. 기존의 타이토 제품들이 보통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거를 생각하면 이 가격이 살짝 비싼 감이 있어요. 캐릭터의 인기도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질 수 있지만 어, 현재 이 제품을 예매하고 있는 곳이 천사건담이 유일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지켜보고 다른 샵에서 나오는 가격을 어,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품은 유니온 크리에이티브에서 만든 투 러브 트러블 다크니스 수영복 시리즈 모모 베리아 데빌룩 버전이고요. 수영복 캐릭터인데 무려 사분의 일 스케일입니다. 아, 코믹스 아트에서 예매 중이고요. 이십구만 사천 원이에요. 기존의 그 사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들과 비슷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 팔월 중에 나올 예정이고 높이가 무려 삼십육 센티미터. 주변 배경이나 조명의 세기에 따라서 피부색이 많이 달라 보이는데요. 제가 볼 때는 왼쪽보다는 오른쪽 사진이 실제 피규어의 모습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섹시하고 예쁘게 나왔는데요. 얼마 전에 이 모모라는 캐릭터의 그 간호사 피규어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은 둘 다 사야 되기 때문에 가격적 부담이 좀 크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 제품은 바인딩에서 만든 크리스 아쿠아 블루 맨다리 바니 illustrated by DSmile. 일러레 분이 꽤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D 스마일로 구글에서 검색하면은 꽤 많은 일러가 피규어로 제작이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피규어 세일러에서 삼십구만 천오백 원에 예매 중이고요. 내년 칠월에서 팔월 중에 나올 예정입니다. 다른 샵에서는 이 제품이 사십만 원 초중반 가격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피규어 세일러에서 가장 싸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취향 저격인 그런 제품이에요. 다만 성인 피규어라서 의상이 전부 탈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인데 제가 탈착된 사진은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저는 굳이 여성의 부위가 드러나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차라리 탈착이 안 되고 가격을 <laughs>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로 해서 판매하면 어떨까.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제 취향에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퀄리티가 좋은 제품들을 같이 소개를 해볼까 해요.
첫 번째 제품은 프링에서 만든 B-STYLE 사분의 일 스케일 승리의 여신 니케 아니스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라피, 네온과 함께 이 아니스가 어, 니케 그 주요 삼 인방, 어떻게 보면 얼굴 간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저도 니케를 초반에 잠깐 해봤기 때문에 이 친구가 상당히 매력적인 친구고 큰 가슴이 특징인 그런 친구예요. 게임상에서는 보통 상반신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 모습이 나오는 거는 사실 게임 속에서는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모습은 아닌데, 얼굴이 원작보다는 조금 더 이쁘게 표현이 됐고요. 다만 이 체형 같은 경우에는 인체 비율을 봤을 때 조금 짧게 묘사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쨌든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싱크로율도 높아서 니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가격이 일단 만만치가 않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나왔던 캐릭터들은 이 캐릭터보다 좀 작게 나왔어요. 만약에 현실 컬렉션으로 장식장에 진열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뭐 게임 속에서도 과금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피규어까지 사야 되니까 <laughs> 이중적인 부담이 드는 데다가 사이즈가 다 제각각이라서 좀 보는 맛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굿스마일아츠 상하이에서 만든 칠분의 일 스케일 벽람항로 젠하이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딱 보는 순간 어, 검스의 각선미? 어, 내 취향이네? 딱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다른 부분은 다 좋은데 중국풍인 거는 일단 넘어가더라도 얼굴이 이 다리의 섹시한 미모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벽람항로 캐릭터들 대부분이 고퀄리티인 것을 감안하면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제품입니다. 자, 원더풀 웍스에서 만든 칠분의 일 스케일 토리다모노 미라라는 캐릭터예요. 저는 잘 모르는 캐릭터인데 아마 일러스트 기반이 아닐까 싶고요. 얼굴도 예쁘고 가슴도 지나칠 만큼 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슴이 큰 캐릭터들은 보통 키를 크게 묘사를 잘 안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적당하게 S라인의 늘씬한 몸매를 추구하는 저로서는 조금 취향에서 벗어난 그런 제품이지만 그래도 굉장히 고퀄리티이고 그 퀄리티에 맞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늘 보신 제품 중에 혹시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구매한 피규어가 하나 도착을 해서 아마 일요일 날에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